반갑습니다. 남한 목사 최정훈 목사입니다. 오늘은 다니엘 7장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Weekly QT 영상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대부분이 다니엘서에서 이 7장에서부터 어려움을 겪게 되거든요. 보통 다니엘서를 크게 두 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1장부터 6장 재밌는 이야기, 그리고 7장에서 12장 재미없는 이야기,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1장부터 6장까지는 이게 에피소드 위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재밌죠. 익혀진다라는 거예요. 그런데 7장에서부터 이게 읽어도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수포자들처럼, 수학을 포기한 자들처럼 이 다니엘서를 6장에서 끝나고 다니엘 다 읽었다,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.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. 7장이 너무 중요합니다. 어렵겠지만 아니요, 저와 함께 한 절 한 절 오늘 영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이렇게 함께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. 7장의 그 배경이 이렇습니다. 다니엘 5장에 나와 있는 벨사살 왕 원년 553년의 그때의 이야기입니다. 다니엘은 잠을 잤습니다. 그리고 꿈을 꾸게 되죠. 보통은 다니엘은 꿈을 해석하는 사람인데 지금은 본인이 꿈을 꿉니다. 그 꿈이 무엇이냐? 출렁이는 바다에 형체를 알 수 없는 네 짐승이 등장한다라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부터 굉장히 어려운데요. 첫 번째 짐승은 독수리 날개를 달고 있는 사자, 그리고 두 번째 짐승은 입에 갈빗대를 물고 있는 곰, 세 번째는 머리가 4개고 날개가 4개가 달린 날쌘 표범, 문제는 네 번째인데요. 이 네 번째 짐승은 형체를 알아볼 수 없는 강력한 쇠 이빨, 그리고 10개의 뿔이 달려있는 마치 괴물과 같은 모습의 짐승이 등장한다라는 것입니다. 첫 번째 짐승은 이 사자와 독수리가 결합되어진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는 하늘의 제왕 그리고 땅의 제왕, 그 독수리와 사자가 만난 모습이죠. 아주 강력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짐승인데, 사실 여기에 등장하는 그 짐승들은 제국, 나라를 비유되어 설명하고 있습니다. 바로 이 첫 번째 짐승은 바벨론입니다. 바벨론, 우리가 계속해서 다니엘서의 큰 배경이 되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 바벨론을 지칭하고 있는데, 이 사자와 독수리의 형상이 점점 사람의 형상으로 바뀌는 것을 보게 되잖아요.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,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처음에는 굉장히 교만했지만 다니엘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우리가 자주 보지 않았겠습니까? 그래서 사람의 모습으로 변화되어진 그런 모습을 우리가 잠깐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.
자, 그리고 두 번째 짐승은 입에 갈빗대를 물고 있는 곰입니다. 이것은 어떤 나라일까요? 바로 메대와 바사, 그러니까 페르시아를 말하고 있습니다. 탐욕인데요. 입에 뭘 물고 있으면서도 또 다른 것을 먹으려고 찾아 나서는 그런 곰의 모습을 비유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 짐승은 머리가 4개이고 날개가 4개인 날쌘 표범을 말하고 있는데, 이 나라는 어느 나라이냐? 바로 그리스, 헬라입니다. 실제로 여러분 딱 그리스 하면 떠오르는 왕이 있죠. 알렉산더 대왕, 그의 스승이 아리스토텔레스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실제로 이른 나이에 정말 짧은 시간 동안 그 넓은 영토를 다 점령했습니다. 마치 표범처럼 빠르게 그렇게 나라를 점령했다는 것을 알게 되죠. 자, 그런데 알렉산더 대왕이 질병으로 병 때문에 일찍 죽고 난 이후에 이 큰 영토가 크게 4개로 나눠지잖아요. 이처럼 이 표범이 머리가 왜 4개이며 날개가 4개인지를 이 말씀 통해서 우리가 미리 예측해 볼 수 있는 본문입니다. 자, 그리고 네 번째 짐승이 문제인데, 도무지 사자다, 표범이다, 곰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없는, 형체를 알아볼 수가 없는 짐승의 모습이라는 거예요. 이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? 바로 로마입니다. 로마. 여기까지가 꿈의 전반부입니다. 그리고 꿈의 후반부가 다시 전환되어지는데, 이때 옛적부터 계셨던 흰옷 입은 한 분이 왕좌에 앉아 계십니다. 그런데 인자 같은 이가 구름을 타고 오셔서 그 왕좌에 앉아 계신 그분에게 영원한 나라가 세워졌다라는 그 소식을 전하게 되죠. 여러분, 이 두 분이 누구일까요? 네, 옛적부터 앉아 계신 그분은 하나님이시고 인자 같은 이 구름 타고 오신 그분이 아마도 예수님 아니겠습니까? 여기까지 이야기가 14절까지 이야기입니다. 자, 그런데 이게 도무지 이 꿈을 꿨는데 해석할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다니엘은 번민하게 되어지죠. 그래서 이게 지금 꿈 이야기인데 그 안에서 가장 가까이 있던 한 천사에게 부탁을 합니다. 내가 꾼 이 꿈을 해석해 달라고 부탁하게 된 것이죠. 그 천사가 바로 가브리엘 천사입니다. 늘 성경에서는 가브리엘은 늘 좋은 소식을 전하는 천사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감사하게도 아주 자세하게 이 가브리엘 천사가 이 꿈을 해석하게 되는데 그 내용이 바로 16절에서 27절의 이야기입니다. 사실 제가 미리 좀 다 해석해 드렸는데 지금 등장했던 이 네 마리의 짐승은 앞으로 나타날 왕, 제국이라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 제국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. 바벨론, 그리고 페르시아, 그리스 로마를 지칭하는 네 마리의 짐승입니다. 그러니까 세상이라는 거예요. 세상의 왕들입니다. 그 왕들이 성도들을 괴롭히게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. 제가 설교 때 말씀드렸는데요. 저는 성직자이고 여러분들은 성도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사실 그냥 성도가 아니라 성도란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그 사람들이 성도라고 말씀드렸는데, 그런 성도들을, 하나님의 자녀들을 이 세상의 왕들이 마구마구 괴롭힌다라는 거예요. 특별히 이 로마, 이 네 번째 동물에서는 한때, 두때, 반때, 그러니까 3년 6개월 동안 괴롭힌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마지막에 인자 같은 이가 그 짐승들을 다 무찌르고 영원한 승리를 가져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. 이 꿈을 해석하게 되죠. 이 이야기를 지금 듣고 있는 이 다니엘은 번민하지만 이 해석의 내용들을 마음속에 간직했다라고 해서 다니엘서 7장이 이야기가 끝을 맺습니다. 여러분, 다니엘이 마지막에 왜 마음은 번민하지만 지금 이 꿈의 내용들을 왜 마음속에 깊이 간직했을까요? 세상은 지금 다니엘을 공격하고 있습니다. 이스라엘을 그 세상의 왕들이 괴롭히고 있습니다. 번민하게 되죠. 고통스럽습니다. 하지만 그 마지막은 결국은 승리한다라는 거예요. 그 메시지를 마음에 간직했다라는 것입니다. 청년 여러분, 저희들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세상이 우리를 괴롭힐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모든 것들을 차단하게 되겠지만 기억하십시오. 마음속에 간직하십시오. 결국은 승리합니다. 끝까지 붙잡고 있으면 우린 승리한다라는 거예요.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도 다니엘처럼 마음에 간직하시고 한 주를 살아가시기를 바라고 또 응원합니다. 여러분, 이번 한 주도 승리하십시오. 파이팅!